8월 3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훈풍을 이어가던 미증시 역시 펠로시 하원의장의 대만 방문을 두고 좀 긴장감 속에 혼조세로 좀 마감을 한 모습이고요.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좀 미중 관계가 조금 완화될 수 있다라는 좀 기대감을 보여줄 수 있는 좀 바이든 행정부의 움직임도 나오긴 했으나 결과적으로 이번 대만 방문으로 인해서 미국의 좀 방향성을 좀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 가지의 또 다른 시장의 변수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이제 주력 수출 시장이잖아요. 지속해서 지금 3개월째 중국 측에서 무역 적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향후 흐름은 좀 봐야겠지만 지금 우려의 관망 심리가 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역시 오늘 좀 거래대금이 다소 좀 실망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이제 좀 또 지켜볼 수 있는 부분은 테마주로서는 또 재료를 줄 수가 있어요. 희토류 관련주들을 지켜보시고요. 현재 국제 상황상 이게 단기 재료로 끝날 것 같지가 않거든요. 당분간 꾸준히 시장의 재료로 노출될 가능성이 높고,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아직도 좀 저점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희토류 관련주들 앞으로 좀 지속해서 계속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국내 시장 재료로는 삼성전자의 무인공장 도입 이슈로 이제 전일 로봇 테마주들 크게 올랐잖아요. 당분간 좀 연속적으로 모멘텀이 이어질 수 있으며 이 자동화 필요성에 따라서 앞으로 좀 자율주행 관련주들까지도 수급 이동 가능성이 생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움직임이 없었지만 중국의 선전시에서 1일 자율주행 레벨 4 수준의 이제 차량 운행을 허가하면서 자율주행 테마들의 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지금 기반이 좀 마련된 상태예요. 앞으로 또 장중에 또 어떤 이슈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자율주행 관련주들 좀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는 위치에 있으니까 관련주들 앞으로 좀 주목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오늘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은 정치권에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취학연령 하향 초당적 논의 지시가 내려지면서 이제 좀 전일 매물 소화가 진행을 됐던 교육 테마들의 한 단계 추가 돌파 시도가 좀 나올 수 있다고 보입니다. 그리고 확실히 지금 반대가 좀 거센 정책이기도 하고 국민적 합의가, 사회적 합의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철회하겠다라는 입장도 내고 있지만, 제가 요거 과거 그 시행이 나오려고 했었던 과거 기사들까지 제가 다 찾아봤는데 지금처럼 조금 약간 정부의 실행 의지까지도 느껴질 수 있을 만한 그런 사회적 분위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저도 뭐 다 아는 건 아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확실히 안 되더라도 우선 바로 처리하는 모습이라기보다는 조금 의지가 느껴지는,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계속 사회적 합의에 대해서 논의가 되게끔 두드리려는 좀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문제로 시장이 좀 시끄러울 수 있다. 정부의 의지가 조금 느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안 될지언정 앞으로 사회적 논의에 대한 지속 흐름에 따라서 교육 테마들의 좀 모멘텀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으니까 요 점 좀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정치 테마주들의 움직임이 지금은 없는데 뭐 어제 같은 경우에서 나왔지만 범보수 지지율 1위로 이제 한동훈이 올라왔어요. 그리고 윤 대통령의 그 내부 총질 문자 공개 이후에 지지율 조사에서 이준석 대표가 좀 강하게 좀 상승을 하고 있는 부분으로 보아서 오늘 뭐 크게는 아니지만 정치 테마주들의 움직임이 한번 나올 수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으니까 한동훈, 이준석 관련주들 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뭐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mRNA 백신 원료 생산에 성공해서 완제에 이어 일괄 제조까지도 뭐 지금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라는 그런 논의가 좋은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종목들도 잘 지켜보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코로나 확진자 추세도 이제 10만 명을 넘어서 점점 좀 우상향 추세로 접어들기는 하고 있는데 당초 예상했던 뭐 30만, 40만까지의 그런 우려는 아니다 보니까 아직은 큰 동력이 없이 지금 조정 상태에 있는데 한 번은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올 수 있다고 봅니다. 지금 추세로 보았을 때. 그래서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시장에 좀 재료가 계속 나와주고 투자 심리가 살아날 는 것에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테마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움직임도 좀 지켜보면서 오늘 하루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